변신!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당신의 동료가 되어드리겠소이다. 안녕하세요. 음악카게 히도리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 두 번째로 쓸 인술은 우치하 일족들이 대표적으로 사용했던 화둔 호화구의 술입니다. 화둔 호화구의 술법은 사스케가 치도리를 배우기 직전 두 번째로 애용했던 기술이지요. 우치하 일족들의 대표적인 인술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치하 일족들만 사용한다? 그건 아닙니다. 자세한 얘기는 생략하고 그럼 어디 한번 화둔 호화구의 수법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술은 예술이다! 호화구의 술법에서 쓰이는 인은 사, 미, 신, 해, 오, 인 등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그냥 깍지를 끼시면 됩니다. 단 주의할 점은 왼손 엄지가 위로 가게끔 해줘야 돼요. 두 번째는 오른손은 이렇게, 왼손은 이렇게 해주시고요. 딱 붙인 다음 왼손에 약지와 새끼손가락을 접어줍니다. 세 번째는 오른손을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왼손을 그냥 덮어주세요. 어때요? 정말 쉽죠? 네 번째는 조금 힘든데요. 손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 손을 모아준 다음 이렇게 뒤집어줍니다. 조금 힘들어요. 좀 이게 손목의 유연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도 힘내세요. 다섯 번째는 조금 까다로워요. 일단 양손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 뒤집어준 다음 검지만 빼고 나머지는 이렇게 약간 접어준 다음에 붙여주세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인으로 끝내는 건데요. 이때는 검지와 엄지를 이렇게 맞붙인 다음에 깍지를 끼세요. 이것으로 인맥기는 끝납니다. 이 6개를 전부 조합해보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천천히 해보면 이렇게 사용합니다. 그럼 어디 한번 호화구의 술을 한번 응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俺は諦めない。 우치하 이치조쿠는 何かけて俺たちの努力を見せてやろう。 화둔 호화구의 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 인술처럼 불타는 금요일을 활활 태우면서 놀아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음악카게 히도리!